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경선 후보 우상호 의원입니다. 오늘도 보육정책의 세 번째 시리즈 생활편을 발표하겠습니다. 아침이 설레는 서울 정책 시리즈로는 9번째 발표가 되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내용은 아이와 함께 마음 편히 외출하고 싶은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라는 주제입니다. 육아 부담이 있는 부모들, 특히 엄마의 육아 부담이 많은데요. 아이에 묶여서 제대로 외출도 못하고 그렇게 묶여 있다 보면 우울증까지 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는 일을 기피하게 되는 그런 현상도 발생하는 것이죠. 오늘 발표하는 내용은 아이와 함께 마음 편히 외출할 수 있는 서울을 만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우상호가 서울시장이 되면 서울시가 아이를 가진 부모들의 서러움을 씻어드리고 아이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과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모차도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육아 카페와 실내 놀이터를 공공시설을 중심으로 설치하겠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공공시설의 경우 실내 놀이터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고 날씨가 좋지 않으면 아이들을 데리고 갈 곳이 마땅치 않은데요. 공공시설에 실내 놀이터를 설치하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실내 놀이공간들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둘째로 서울시민 다수가 이용하는 공중시설, 지하철, 주차장, 영화관, 화장실 등의 아이들이 전용으로 사용하거나 혹은 공동으로 사용하더라도 그 편의성을 제공하는 그러한 시설을 배정하고 공공시설에 아이 돌보미를 배치하겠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영화관 같은 경우도 아이를 데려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린 아이를 데려가서 실제 영화도 볼 수 있고 행사나 교육에 참여하는 부모들을 위해서 아이 돌보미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는 그런 일들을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정부와 공공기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둥이 혜택이 현재는 세 자녀부터 혜택이 제공되는데 현실을 감안해서 두 자녀까지 확대 적용하여 아이를 가진 가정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겠습니다. 넷째로 아이를 동반한 부모들의 출입을 막는 노키즈존이 지금 확산되고 있는데 이를 행정계도 차원에서 최대한 줄이고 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들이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웰컴 키즈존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발표한 내용들은 커 보이지 않지만 하나하나가 실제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의 건의를 받아서 발표한 그런 내용이라는 점을 강조드리겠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속담인데요. 아이를 먼저 생각하고 아이를 키우는 부모를 최우선 순위에 두는 정책을 서울시가 시작하겠습니다. Children First, 아이 먼저 서울을 완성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